자, 이번 시간에는 포트폴리오 구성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시는, 자, 여러분이 작업한 요 캐릭터에다가 배경화면에서 자, 번개 치는 효과를 어, 잡는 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화면에서 어, 번개 레이어를 제가 껐다 켰다 해보면, 자, 이렇게 나오고, 자, 요거는 필터 명령을 이용해서 쉽게 잡을 수 있고, 자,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에스디 캐릭터나 이런 부분에 어, 써도 어, 뭐 나름 어울리는 것 같아서 어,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어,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걸 어떻게 구성하는지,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오른쪽에 보시는 요 해당 요런 소스만 잘 만드시면 어, 포토샵에서 레이어 모드로 이제 합성을 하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는 요 어, 효과를 Difference Cloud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어, 잡는 방법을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그래서 파일을 new하고 적당하게, 자, 똑같은 걸 하나 또 만들어서 자, 클라우드 효과를 제가 비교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전경색이 black and white입니다. 자, black and white 상태에서 필터 렌더로 들어가면 자, 클라우드 효과를 우리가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자, 필터 효과를 쓸 때 우리 어, 이 기능은 이제 많이 씁니다. 클라우드. 음. 그래서 클라우드는 전경색과 후경색이 좀 랜덤한 형식으로, 그래서 클라우드를 계속 재실행하면 어, 이런 랜덤한 구성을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Difference Cloud를 보겠습니다. 자, Difference Cloud를 실행하면 자, 오른쪽 화면처럼 나오는데 일반 클라우드랑 큰 차이를 모르시겠죠? 자, 그래서 자, 색깔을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자, 전경색이 빨갛고 지금 후경색이 흰색인 상태에서 자, 일반 클라우드를 효과, 효과를 먹이면 당연히 빨간색과 흰색이 예, 구름의 느낌을 주는가 하면, 자, 이번엔 Difference Cloud를 실행을 하면 자, 색깔이 이제 반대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빨간색은 청록, 그 다음에 흰색은 검정으로 나와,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자, 여기다 추가로 더해서 제가 한 설명을 또 더 드리겠습니다. Difference Cloud에 대한 여러분 이해를 갖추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Difference Cloud는 단순히 색깔만 반대로 뒤집어서 보내는 게 아니라 어, 해당 어, 이 그러니까 화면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그러니까 거기서 계산을 별도로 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가 그라디언트 툴, 자, 원형 그라데이션을 선택하고 자, 가운데를 이렇게 하면요.
필터 Render Difference Cloud 가면 자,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죠. 그러니까 원형으로 둥그렇게 쳐진 부분이 이, 상당히 집중된 형태로 이렇게 보여진다는 거죠. 자, 이런 속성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 가지 더 제가 또 이해를 돕기 쉽게 별도의 이미지를 들고 와서 또 클라우드하고 difference cloud의 차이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일반 클라우드를 먹이시면, 자, 일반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화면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에 상관없이 그냥 일괄적으로 이렇게 덮어버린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difference cloud는 어떻게 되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차이점이 뭔지 이제 확연하게 느끼시겠죠. 예. 그러니까 어, 기존에 구성된 이 화면 위에서 어, 별도로도 개, 어, 덧입혀서 계산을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자, 그러면은 자, 기본 원리는 아셨고, 자, 이 상태에서 자, 아까 말씀드린 그 소스를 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예, 합성할 부분 일단 끄고요. 자, 일단은 어, black and white 상태에서 어, 시작을 하는데, 자, 그냥 클라우드를 먹이기보다는 자, 번개가 그러니까 우측 상단에서 쫙 이렇게 예, 대각선으로 내려오는 형태로 하기 위해서 자, 그라데이션 tool 중에 자, 선형 그라디언트로 자, 요렇게 효과를 먼저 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Difference Cloud를 들어가면 자, 요런 형태가 되는 거죠. 자, 가운데 보시면 쭉 대각선 형태로 지나가는 게 보이십니다. 자, 요거를 음, 그러니까 색상 차이를 조금 주셔야 돼요. 자, 이미지 Adjust에 보시면 자, invert라고 있습니다. 반전. 자, 그럼 이거 반대로 어, 색깔이 뒤집어졌고요. 자, 이 상태에서 조정을 하겠습니다. 자, Brightness and Contrast 들어가서 조금 더 자, 요런 형태로 자, 컨트라스트 뭐 적당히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추가로 레벨, 자, 레벨로 가서 가능한 배경이 검정색에 가깝도록 설정을 해주면 좋습니다. 자, 검정색으로 가깝게 하는 이유는 어, 그 레이어 모드를 쓸 때 완벽하게 투과를 시키기 위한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소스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소스를 이쪽 화면으로 들고 오셔가지고 자, 위치를 적당하게 하고 레이어 모드를, 자, 어, 포토샵 이천십구 이상은 이렇게 마우스 over, over만 시켜도 바로바로 지금 설정이 돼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쭉 한번 해보시면 되는데, 자, 레이어 모드 중에 라이트 혹은 자, 스크린 어떻습니까? 스크린이 상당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칼라 닷지 같은 게 상당히 강렬하게 나오죠. 음. 자, 스크린으로 한 다음에 자, 해당 레이어를 캐릭터 뒤로 숨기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벌써 아까 우리가 원하는 효과가 어느 정도, 어, 나왔다고 볼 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끝이 아니라 음, 자, Hue and Saturation으로 또 색상 값을 추가로 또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Colorize 체크를 하고요. 자, 그럼 색깔이, 어, 바뀌는 거 보이시죠? 자, Saturation 올리면 자, 채도 값이 그만큼 올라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Hue 값도 자, 어울리는 색깔, 색깔에 맞게 자기가, 어, 구성을 하시면 되겠죠. 자, 저는 뭐 이게 뭐 어느 게 좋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데, 자, 그래서, 어, 이런 효과들을, 어, 최대한 좀 잘 활용, 활용하시면, 음, 자기, 어, 자신의 어떤 포트폴리오도 훨씬 더 이제 재미있게, 예, 구성할 수 있을, 있게 될 거예요. 자, 기존에 제가 했던 거 요걸로 하니까, 어, 지금 상당히 보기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거는 테스트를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죠? 어, 이렇게 저렇게 테스트도 많이 해보시고, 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제가 알려드릴 게 많지만, 음, 자, 짧게 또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어, 명령어를 안내해 드렸으니까, 자, 여러분들도, 어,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포토샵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